안녕하세요. 남인숙 작가예요. 오늘은 긍정긍정님의 고민사연 들어볼게요. 저는 결혼을 전제로 만나고 있는 남자친구가 있는 삼십 대 여성입니다. 그런데 최근 남자친구가 제이 금융권에 빚이 있는 걸 숨기고 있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. 그게 학자금 대출 같은 게 아니고 어디에 썼는지 명확하지 않습니다. 남자친구 말로는 저를 놓칠까봐 말을 못했다고 하고 이 문제 때문에 저를 힘들게 하지 않을 거라고 합니다. 그런데 상황을 보면 남친이 딱히 빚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액션을 취하지 않아 자꾸 싸우고 있어요. 몇 번이나 이별도 생각했지만 저는 남친과 헤어지면 다시는 남자를 못 만날 것 같아요. 사회성도 떨어지고 남자들한테 별로 인기도 없습니다. 무엇보다 남친하고 대화가 너무 잘 통하고 함께 있으면 재밌어요. 이렇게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은 처음 만났고 앞으로도 이런 사람은 만날 자신이 없습니다. 저는 말이 잘 통하는 사람 아니면 답답해서 못 만나거든요. 시간이 지날수록 헤어져야 한다는 생각도 강해지고 이 사람이 아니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도 강해져요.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긍정긍정님, 지금 내면에 분열이 일고 있어요. 헤어져야겠다는 마음도 강해지고 만날수록 계속 만나고 싶다는 마음도 강해지고. 그런데요, 말씀하시는 걸 보니 남자친구분 여건이 많이 안 좋은 걸로 보여요. 채무가 건전한 채무가 아닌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다시는 이런 남자 못 만난다고 생각하시면서도 이별을 생각하시는 거죠. 보통은 내가 좋은 사람 만나는 것부터가 어렵기 때문에 웬만하면 좋게 해석하고 관계를 지속시키고 싶어 하거든요. 일단 지금 마음을 한번 들여다보세요. 정말 이 사람 자체를 너무 사랑하는 건지 아니면 사연에 나온 표현대로 이만한 사람 다시 못 만날 것 같아서 그런 건지요. 사연을 보면 깊은 감정보다는 대화가 잘 통한다는 게 중요한 조건처럼 표현을 하고 계세요. 그런데 글쎄요. 저는 제가 결혼 생활도 하고 많은 결혼 생활을 지켜보면서 의외의 사실 하나를 발견했거든요. 서로 말이 잘 통한다는 게 결혼 생활에 그렇게 매력적인 조건은 아니더라고요. 부부가 둘이 잘 사는 거하고 생각보다 상관관계가 별로 없어 보여요. 그래서 저는요, 사연자님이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을 못 만날까봐 다른 희생을 하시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. 그 이유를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.
가끔만 만나는 사람들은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들이 좋아요. 그런데 아주 자주 만나거나 아예 같이 사는 사람들끼리는 대화가 잘 통하는 것보다 상대를 수용해 주는 게 더 중요해요. 이 두 가지는 다른 거거든요. 대화가 잘 통한다는 건 관심사가 같거나 두 사람의 정서에 공통점이 많다는 뜻이에요. 이게 마냥 좋을 것 같지만 생각해보면 피곤할 수도 있는 일이에요. 현재까지의 상태로 보면 대체로 여성이 더 섬세한 내면을 갖고 있는 걸로 보여요. 이게 유전자에서부터 타고나는 건지 사회적으로 길러지는 건지는 아직까지 갑론을박이 심해요. 어쨌거나 우리 문화권이 여성에게 그런 섬세한 면을 더 기대하는 건 맞고요. 그 기대에 대한 압박 때문일 수도 있지만 대체로 여성들이 더 섬세해요. 섬세하다는 건 상대의 기분을 더 생각하고 배려하려고 한 번 더 생각하는 태도, 이런 건데요. 이런 여성들과 말이 잘 통하는 남성들 보면 본인 성격이 예민한 경우가 많더라고요. 결혼관계라는 건 항상 딱 붙어있는 관계거든요. 이런 관계일 때는 두 사람 모두가 닮은 면이 있고 예민한 게 관계 자체는 그렇게 좋지 않아요. 원래 아무리 비슷한 면이 많은 사람이라도 나하고 똑같은 생각을 할 수는 없어요. 그러니까 서로를 완벽하게 이해하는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딱 붙어있는 부부가 함께하는 생활을 전부 다 이해하려고 들면 그 관계는 나빠질 수밖에 없어요. 결혼 생활은 두 사람이 서로를 이해보다는 수용을 하려고 할 때 잘 유지가 돼요. 이런 식으로 서로를 수용하려고 할 때는 차라리 기질이 다른 게 나아요. 왜냐하면 이해를 쉽게 포기하거든요. 나하고 어차피 다른 걸 알고 저 사람의 어떤 영역은 내가 이해할 수 없다는 걸 서로 알거든요. 그런데 비슷한 점이 너무 많으면 오히려 어긋나는 지점 때문에 자꾸 싸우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상대가 왜 그렇게 행동하는지 감정적으로 더 잘 알아서 오히려 더 화가 날 때도 있고요. 물론 대화가 잘 통하는 부부들이 다 못 산다는 의미는 아니에요. 결혼에서는 대화가 잘 통하는 게 생각만큼 그렇게 성공의 절대적인 요소는 아니라는 거죠. 솔직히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이해가 잘 안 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 배우자만큼 친근한 사람이 없는데 이 사람이 날 이해해주지 않으면 누가 날 이해해주나? 그러면 결혼을 왜 하냐? 이렇게 의문을 가지시더라고요. 우리는 누군가한테 이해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어요. 그런데 그게 꼭 배우자일 필요는 없어요. 가만히 생각해보면 살면서 얻은 가장 깊은 공감은 가장 가까운 사람들한테 얻은 게 아니더라고요.
구독자 여러분이나 제 책을 읽은 독자분들 중에서 이런 분들이 계세요. 누구한테도 이해받지 못했던 자신의 심정이 제 말로 이해받은 기분이라고요. 그건 아마 진심일 거예요. 저도 제가 읽은 책이나 강의 들은 거나 이런 데서 엄청난 공감을 느낀 적이 많거든요. 그런데 그렇게 공감을 하는 우리가 가까운 사이는 아니잖아요. 심지어 한 번도 만난 적도 없는 사이예요. 이해와 공감은 그 사람을 잘 몰라도 오히려 부분적으로는 가능해요. 어차피 우리는 살면서 전반적으로 서로를 이해할 사람은 못 만나요. 그래서 공감이 필요하면 부분적으로 공감할 수 있는 사람들을 찾아서 그 욕구를 해소하면서 살아야 해요. 제가 아무리 인간관계가 귀찮아도 좀 다각적으로 관계를 만들면서 살라고 권해드리거든요. 연애만 하면 동성 친구들 다 내팽개치는 분들도 그러지 좀 마시라고 하고요. 그게 이런 이유 때문에 그래요. 배우자는요, 나를 수용할 수 있고 내가 수용할 수 있는 사람을 찾으세요. 저절로 말이 잘 통하고 대화가 잘 되고 이런 건 연애는 몰라도 배우자로서 충분 조건은 아니에요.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실 게 있어요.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을 소통이 안 되는 사람까지 괜찮다는 건 아니에요. 수용이 가능하려면 소통은 돼야 해요. 그러려면 기본적인 가치관은 비슷해야 하고요. 상대방이 너무 자기중심적이면 안 돼요. 예를 들어서 내가 아침으로 삼겹살을 먹고 싶어요. 그런데 상대방은 그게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사람인 거예요. 이럴 때 나를 수용할 수 있는 사람이면 어, 너는 아침에 삼겹살이 먹고 싶구나. 네가 좋다니까 나도 한번 따라해 볼까? 아니면 너는 삼겹살 먹어라. 나는 오믈렛 먹을래. 이럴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소통이 안 되는 사람이면 아침부터 삼겹살이라니 어이없다. 무조건 나하고 오믈렛 먹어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럴 때 역시 우린 통한다니까. 나도 삼겹살이 아침으로 딱이라고 생각해. 이런 사람보다는 아침으로 삼겹살 먹는 네가 이해는 안 되지만 네가 좋다면 하는 거지 뭐. 이런 사람이 배우자로 더 맞는다는 거죠. 사연자님, 만약 지금 남자친구분의 가장 크고 유일한 장점이 대화가 잘 통하는 거라면 그걸 일단 제외하시고 다른 면들을 좀 더 보시고 판단하시면 좋겠어요. 오늘은 대화 잘 통하는 남자가 배우자로 어떨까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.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도 도움이 되면 좋겠어요. 네이버 카페에서 더 깊은 소통을 하고 있어요. 자기성장과 글쓰기에 대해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놀러오세요. 기다릴게요.